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비트코인 분석 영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등 추세가 지난주부터 단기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주식시장과 달리 비트코인 시장은 다시금 이번 주에 조정 장세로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기준은 어제의 고점인 28.5K 부근을 넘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 분석 내용입니다. 우선 일봉상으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먼저 보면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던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패턴의 특징은 우선 head and shoulder가 완성된 이후에 넥라인을 부수고 내려오고 이후에 저점을 갱신하면서 double bottom 이후에 지금 다시금 넥라인까지 올라오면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개인적으로는 반등의 추세가 주요 저항대가 있고 매물대가 있는 0.382 구간, 즉 고점인 31K에서 저점인 25.8K의 0.382 구간인 27.8K 부근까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28.5K 부근까지 0.5 구간까지 반등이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패턴을 봤을 때 반등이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부터 금주의 추세를 앞으로 살펴보면 개인적으로는 일봉상의 중심선인 볼린저밴드 중심선인 27K 부분까지 일단은 내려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때 27K 부근에서 반등이 올 건데 이때 반등이 왔을 때 고점을 넘기느냐 아니면 27K를 뚫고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큰 향방이 정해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둘 중에 좀 더 높은 확률을 골라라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뚫고 내려온다 라는 쪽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그 이유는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활용해서 주봉 차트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이때의 고점을 높이고 지금 볼린저밴드 중심선에서 지금 반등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점을 넘기지 못하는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이 되어 추가 하락을 한다면 이러한 중심선은 잠시나마 깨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주의 저점인 26K 부근을 뚫고 내려와서 신저점을 갱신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때 반등의 포인트에 따라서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반등이 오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신규 매수를 진입하느냐 아니냐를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0.618 또는 0.5 구간 이 사이인 23에서 25 구간에서 반등이 오지 않을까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반등의 마무리가 주봉에서 26K 위에서 마무리가 되느냐 아래에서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향후 추세가 6월에 결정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2019년부터 현재까지의 전체적인 비트코인 투자를 주봉 차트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봉 차트를 보시면 볼린저 밴드를 활용했을 때 과거 2019년부터 2020년 상반기까지는 전체적으로 횡보 추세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뚫고 내려오면서 하단부에서 코로나 빔 때 지지를 받았고 다시금 올라타면서 MACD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1차 신호를 보냈다. 그리고 2차로 볼린저 밴드 위로 이렇게 장기간 올라타면서 추세를 전환하였고 이후 단 한 번도 중심선 아래로 내려오지 않음으로써 장기적인 상승장이 왔다. 그리고 이때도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그렸고 일봉상에서 먼저 패턴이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추세가 전환되었고 이때 하단부에서 지지를 두 달 동안 하고 다시금 볼린저 밴드가 상승 추세로 전환할 때 MACD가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이 부분에서 주봉에서는 매수 타점이 나왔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조정 이후 지지를 받고 추가 상승을 하였으나 이전의 매물대 구간 부근에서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이후 다시금 단 한 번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로 올라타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하락 추세가 진행되었고 그리고 올해 초부터 약 한 달 반 동안 다시금 지지를 하단부에서 가지면서 중심선 위로 올라타면서 추세 전환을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로 여기서도 올라타지 않았냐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중심선의 기울기를 보시면 하락 추세 속에서 저항을 받았다. 주봉이 음봉으로 마감되면서 도지 캔들 이후에 하락 추세 속에서 올라탄 경우고 이때는 수평 상태에서 올라탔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확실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추세를 확인한다면 앞서 말씀드렸었던 26K 부근이 중요한 맥점이 되겠다. 이 부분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에 따라서 6월에 우리가 투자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루카스였습니다.